안녕하세요. 상한국입니다. 저는 개인자산관리업계 최고라 자부해왔으며 저의 능력을 한 특정의 개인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독립을 해서 유튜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이름만 들어도 상한가를 간다는 상한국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에코프로. 예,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게 보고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기존 보유하고 계신 분들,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저도 에코프로 소액주주로서 제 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뭐 나중에 또 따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차트도 중요하지만, 차트 제가 이제 뭐 공부 자료를 이런 식으로 상승 지속 패턴, 이중바닥형, 조정 후 상승, 뭐 여러가지 캔들 기법이라든지 상승 패턴, 하락 패턴, 모아서 비법을 만들어서 정리해 놓은 공부 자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공부 자료를 재능 기부 여러분들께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 딱 지금부터 1000분, 1000명에게만 계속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딱 1000분에게만 메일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겠다. 저의 그 여태 공부해왔던 차트 기법들을 보기 쉽게 정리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에코프로 차트 분석에 앞서서 오늘 영상 짧게 제가 제작을 할 거기 때문에 에코프로 차트를 봐라, 상승파동 하나 남았다, 이 내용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이 차트 패턴 공부 자료 모음집을 제작했는데, 이 재능 기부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구독자 20만 명 목표를 달려가고 있는 20만 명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도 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여러분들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시고 저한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영상 끝까지 시청, 예, 이것만 좀 해주시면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010 여기 폰번호 있죠. 365일 24시간 언제라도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딱 1000분입니다. 여러분 1000명. 더 이상은 제가 다른 일도 있고 하기 때문에 장담을 못 드리겠어요. 딱 1000명한테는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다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며칠이 걸리더라도 제가 문자 주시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내실 때 자료, 본인 이메일 주소 이렇게만 딱 보내주세요. 궁금한 점 그런 거는 여기 문자 보내실 때 자료 요청 문자에 같이 적지 마시고 자료 문자용으로 일단 하나 보내주세요. 자료, 이메일 주소 이렇게만 적어서 뭐 궁금한 점, 어떤 종목의 차트는 어떠냐, 저런 종목의 차트는 어떠냐, 뭐 주식은 도대체 무엇인가, 뭐 어떤 거라도 좋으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거는 또 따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 번호로. 예, 일단 공부 자료 문자는 이렇게 꼭 보내십시오. 자료, 이메일 주소. 이거 보내시고 나서 문자를 한 통 더 보내세요. 궁금한 점은. 아시겠죠? 예, 이게 막 섞여버리면 제가 또 놓쳐가지고 자료를 보내드려야 되는데 그 종목에 대한 피드백만 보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딱 1000명입니다. 이렇게 보내시고 나머지는 종목에 대한 궁금한 점, 본인이 지금 관심 종목에 담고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 분석이라든지 궁금한 거 뭐가 됐든 좋으니 뭐 제 나이를 물어본다든지 뭐 어떤 게 돼도 좋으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읽어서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답장을 드리도록 최선을 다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뭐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중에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 차트라는 거는 긴 세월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숨은 호재, 재료, 앞으로의 업황 이런 것들을 다 보시고 세력들이 차트를 의도적으로 트리게 당하지 않으려면 그런 것들도 다 파악이 돼 있어야 한다. 그래서 차트는 긴 세월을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허나 현재나 짧은 미래에 최선의 방어나 수익 실현을 하는 데에 있어서는 이보다 좋은 기준은 없다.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세월은 모른다. 짧은 현재나 짧은 미래, 여기에 예측하는 데는 이보다 좋은 기준은 없다. 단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종목이 아니고 뭐 잡주, 뭐 소액, 소형주들, 그런 뭐 큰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예, 일반적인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종목이 아니라 뭐 전 세계 투자자들이 돈이 몰리는 이런 곳에 차트의 기법은 더 잘 맞다. 예, 뭐 예컨대 코스피나 나스닥 뭐 이런 지수 차트, 거기에 엘리엇 파동 이론 이런 것들이 더 잘 맞죠. 그런 이유입니다. 이게 또 차트가 이상하다, 차트대로 배운 대로 했는데 왜 안 맞지? 그런 접근이 잘못됐다. 그 종목의 업황, 테마가 있다면 진행형 테마인지, 재료가 있다면 살아있는 재료인지, 현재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는지, 이 종목이 이런 기본 요소들이 유지되고 있을 때 반등 차트 기법에 반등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고, 돌파를 해야 될 때 돌파가 나오고, 차트 기법이 맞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난 차트쟁이야. 나 차트만 보고 지지를 받았네, 반등하겠네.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차트 기법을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대 그 종목의 업황, 재료, 이슈, 사람들의 관심도, 돈이 몰리는지 그걸 체크한 다음에 반등 기법에 의해서 매수를 해서 반등 확률이 더 높아진다. 그런 것 없이 무조건 차트만 보고 한다. 이 종목의 업황, 테마, 재료 다 주고 있는데 차트만 보고 반등할 거라고 들어간다. 그건 자살행위입니다, 여러분. 자기들의 돈을 지키지 못하고 그건 마이너스 가능 지름길이다. 예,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이 문자번호로 보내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뭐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예, 빠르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차트를 봐라. 상승 파동 하나 남았다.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딱 그런 종목이죠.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급등을 했다. 그러나 제 관점입니다, 여러분. 제 관점은 1, 2 엘리엇 파동 이론에 대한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3. 자, 여러분, 전 여기를 1파로 보고 여기를 2파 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3파가 원래 제일 긴 파동인데 이걸 저는 3파로 보고 있습니다. 쭉 논스톱으로 올랐다. 근데 자, 4파가 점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 이 4파는 보통은 아니지만 삼각수렴형으로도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을 4파로 보고 있습니다. 4파. 자, 여기서 여러분, 엘리엇 파동이 1, 2, 3, 4, 4파가 3파가 아주 강할 때는 4파가 종종 삼각수렴형으로 나온다. 예, 이거는 공식적인 우리 그 엘리엇 파동 이론에 있습니다. 3파가 매우 강하게 나올 때는 4파가 삼각수렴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4파가 삼각수렴으로 나올 때는 5파가 매우 짧게 나옵니다. 5파가 매우 짧게 나온다. 5파가 매우 짧게 나오는데 그 5파의 기준이 어디냐? 이 3파의 고점을 약하게 돌파한 다음에 떨어질 수도 있고요. 이 3파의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고 오히려 3파보다 고점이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낮은 경우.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4파. 뭐 지금 현재 여기가 돈 된다며 하면서 뒤늦게 이런 데 들어오셨다든지 이런 데 들어오셨다. 그러면은 4파의 저점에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를 좀 낮춘 다음, 이건 여러분들께 그렇게 해라는 게 아니라 차트는 그때그때 대응이다. 만약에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는데 추가 매수를 여기서 했는데 더 떨어진다. 그러면 아, 이 파동을 내가 잘못 읽었구나 하고 손절을 해야 되는 게 이 차트입니다. 원래 차트 기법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 세력이 의도적으로 트릭을 주면은 틀릴 수밖에 없는 게 차트 기법이다. 하나, 손실을 키우겠는가, 손실을 키우겠는가, 끊어내고 추후를 다시 보든가. 예, 그 결단을 잘해야 된다. 저는 일단 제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파가 삼각수렴으로 나오고 있다. 현재 4파가 삼각수렴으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5파가 시작인데 5파는 3파의 고점을 4파가 삼각수렴이 나올 때 3파의 고점을 약하게 돌파하는 경우가 많다. 간혹 3파의 고점을 못 넘기는 경우가 있다. 만약에 여러분, 자, 여기서 약하게 넘기든지 뭐 이 언저리에서 하락이 나온다. 그럼 비중을 줄여야 될 때죠. 기존 주주분들은 수익 실현을 강하게 좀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들도 수익 차익 물량들이 막 쏟아지고 있죠. 에코프로 오르기도 많이 올랐습니다, 여러분. 예. 차트 관점에서는 제가 상승파동 하나 남았다. 그 부분이 어디냐? 이 5파를 보고 있다. 왜? 3파가 매우 컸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4파는 삼각수렴이 나온다. 정말 나오고 있다. 돌파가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5파가 시작됐다고 본다. 5파는 끝나면 어떤 흐름이 나옵니까, 여러분? A, B, C. A, B, C 하락이 나옵니다, 여러분. A, B, C. 자, 이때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이 A, B, C 하락이 이 C 저점이 4파의 저점을 훼손하지 않으면, 이 100%는 아닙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 또 보고 우리가 덤벼들어야 된다. 이 ABC 하락 파동이요, 이 4파의 저점을 훼손하지 않으면 다시 1, 2, 3, 4, 5 엘리엇 파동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여러분, 뭐 에코프로 잡주 아니죠. 그래서 제가 엘리엇 파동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뭐 소형주, 잡주 이런 것들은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주식들은 이런 거에 이제 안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엘리엇 파동 이론이 적용이 될 거라고 보고 설명드린 겁니다. ABC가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4파의 저점을 훼손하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이 B 조정파동의 이 B 고점을 돌파하면 A 1, 2, 3, 4, 5 엘리엇 파동이 다시 나오겠구나. 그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다. 그런 겁니다. 100%는 없다. 하나 100%는 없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ABC를 그렸지만 여러분들도 5파가 나오고 나서 ABC 파동 C파 저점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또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2차전지 걸음마 단계를 지나 유년기에 접어들었다. 앞으로 무궁무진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사람으로서 연봉으로 봤을 때 1, 2, 3, 예, 3파가 연봉으로 봤을 때도 매우 깁니다. 그래서 뭐 4파가 이런 식으로 삼각수렴이 나와준다면 5파 한 번 더 나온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여러분들 이렇듯 차트가 여기서 우리가 지금 4파 요 정도 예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요 정도. 자, ABC를 보고 나서 또 그 정도 또 예언을 할 수가 있겠죠. 예측을. ABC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점이 어디냐에 따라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B의 고점을 다시 넘긴 거에 따라 그때그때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차트 기법입니다. 여러분. 예. 일단 지금 현재 4파가 진행 중인 걸로 보여집니다. 예, 삼각수렴을 잘 그리고 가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정리되어 있는 공부자료, 예, 무료 재능기부 문자 보내주시고요. 보내주실 때 이 모음집, 공부자료 모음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자료, 그 다음에 본인 이메일 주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고, 다른 종목이라든지 차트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점이 있다든지 뭐 그런 게 있을 때 물어볼 데가 없다, 그런 거는 또 저한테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부담 갖지 마시고 뭐 아는 형 동생한테 물어보듯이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재능 기부입니다. 문자 보내주실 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예, 꼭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는 그걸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제 재능 기부에 대한 보답을 받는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한 질문도 좋으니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 자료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딱 1000명, 1000분에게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데 유포하시거나 하지 마시고 본인 공부하는 자료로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또 종종 에코프로 차트 진행 상황에 따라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상한국 제 이름 세 글자 꼭 기억해 주시고, 나라가 있다면 항상 상한가로 가는 나라 상한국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